자, 모든 종목이 다 상승 전환으로 하는 가운데 스톰엑스도 여러분 이게 달러 차트입니다. 크게 한번 보셔봐요. 크게 보면 네, 고점에서 폭락하고 의미 있는 펌핑이 나왔었죠. 네, 그 뒤로 현재는 요게 하나의 이 사이클과 이걸 하나의 사이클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두 번째 요거 지금 방금 요거 여기를 봐야 돼요. 요 폭을. 예, 그래서 아마 지난번에 얼마 전에 펌핑할 때 요게 첫 번째 236을 찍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대충 보니까 예, 첫 번째 236 살짝 뭐 21.4% 찍었었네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요게 이제 보시면 이렇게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다가 펌핑 한번 나오면서 올리고 이중바닥. 예, 그러니까 이제 현재 얘가 당연히 목표로 하는 건 뭐겠어요? 예, 이 추세를 넘기는 것이 목표가 되겠죠. 요거. 예, 이거, 그러겠나? 예, 이 추세. 예, 요게 현재는 이 종목의 첫 번째 목표가 돼요. 당연히 이게 이렇게 펌핑이 나온다. 나오면 지난번에 살짝 못 찍었던 첫 번째 236짜리 있죠? 0.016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예, 0.016. 예, 요게 일단 현재 여기서 이제 이렇게 딱 찍으면, 예, 그러니까 올리고 이중바닥, 올리고 또 적절한 조정, 예, 그리고 한 번 더 가겠죠, 당연히요. 예, 더 가니까 그건 다음 얘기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지금, 예, 지난번 이 고점을 한번 다시 딱 깨면서, 예, 살아있네 있잖아요. 살아있네가 만들어져야 될, 예, 그럴 장면으로 보입니다. 채널라인 기법으로 보더라도 현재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채널 이거 맞나? 예, 맞죠. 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예, 얘가 이제 여기서 구물구물 하면서 여기 뭐 0.12 가면 또 여기서 이렇게 좀 싸움 좀 하다가, 예, 하다가 또 이렇게 올라가면서 또 한번 딛고, 예, 하다가 궁극적으로 한 0.16, 한 0.19, 예, 한 0.16과 0.19 사이가 첫 번째 목표가 됩니다. 두 번째 목표는 이제 다음 단계니까 얘기가 현재 뭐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그럼 그거 똑같이 이제 얘도 보시면, 저가가 조금 바뀌었네요. 예, 아까 0.16에서 0.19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0.16, 0.19. 예, 그 원화로 보더라도 대충 0.19 곱하기 1300원. 응? 0.019 잠시만요. 0.0019 곱하기 1300원. 24원. 예, 그러니까 24원 정도가 달러로 보더라도 목표치가 되기 때문에 아마 원화도 비슷할 것 같아요. 원화도.
뭐 이렇게 똑같은 채널 라인 그리면 이렇게 보시면, 예, 똑같이 한 24원 되죠? 20 한 3원, 20 한 4원. 예, 그래서 얘가 이렇게 이제 그물그물 16원, 17원 뭐 이렇게 왔다 갔다 15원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 더 쏴주면 한 20 한 4, 5원. 예, 이제 이 정도 수준을 첫 번째 목표로 보면 된다. 스톰엑스. 네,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스톰엑스.